이야.
꽃 너무 예뻐요. 와, 대박이네. 엄청 예뻐요.
우연히 지나가다 발견한 국내 최대 규모의 유채꽃밭. 유채꽃을 처음 보는 베트남 아내인 구름씨가 매우 좋아하였던 그곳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보실까요?
어두워.
일어나서 스트레칭하는 구름씨입니다. 갔다 올게요. 우와! 망했다. 여기 이쁘지? 여기서 음료수 시키면 3시간 동안 주차 무료라서 왔어요. 지금 완도에 가는 길에 잠시 전주 한옥마을 근처를 지나가서 거기 들렀는데요. 한옥마을도 구경하려고 하는데 비가 와서 갈지 안 갈지 고민 중입니다. 일단 여기 근처에 올리브영이 있다고 해서 거기부터 가보려고 합니다. 구름씨 좋겠어요. 여기 올리브영은 3층이에요. 엄청 커요. 언니랑 빨리 통화하세요. 뭐 사야 될지. 여기 좋아요. 대전보다 더 커요. 모델이죠? 이번에도 2시간 동안 쇼핑하는 중입니다. 비까지 오잖아. 18만 7,300원, 대략 360만 동 정도 썼습니다. 원래는 여기 근처 전주 한옥마을도 구경하고 그리고 여기 근처 맛집도 방문하려고 했는데 비도 오고 시간도 늦어서 그냥 휴게소로 빨리 이동해서 거기서 점심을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이서휴게소, 한국의 고속도로 휴게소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뭐 먹냐. 돈가스 먹고 싶었는데. 순두부? 18,500원.
너무 춥네.
<laughs>
배고파요. 오후 2시
아니야, 지금 2시 54분이야. 3시야, 3시.
3시에 점심 식사하네요.
누구 때문이지?
오전에 빨리 출발했으면 일찍 먹었는데요.
올리브영 안 갔으면 일찍 먹었어. 아, 드디어 먹는다, 밥. 한번 먹어보고 둘 중에 맛있는 걸로 먹어. 순두부랑 소고기 국밥. 안 매워?
조금 매워. 조금.
이거는 소고기 국밥.
뭐가 더 맛있어?
내 것도 맛있어.
그래, 순두부 먹어.
한국 휴게소가 너무 좋아. 식당처럼 운영해. 베트남 이런 거 없어. 아, 있는데 안 좋아.
그리고 베트남은 더러워.
깨끗. 근데 싸.
싸긴 싸지. 여긴 비싸. 구름씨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늦은 점심 식사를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네요.
응, 맛있었어요. 휴지 따로 보내. 좋아요.
왜 휴게소에 상추를 키우지? 이거 먹어. 하나 뜯어 먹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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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화장실도 이쁘고 깨끗해요.
베트남이랑 엄청 다르죠?
맞아요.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식사를 마치고 완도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아, 지금 비까지 오고 날씨도 엄청 춥고 흐린데 내일은 맑대요. 정말 맑아야 되는데 일기예보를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월출산 지나가다가 여기 들렀는데 유채꽃밭이 엄청 넓게 펼쳐져 있어서 잠깐.
밑에 찍어줘. 으아!
춥죠?
추워요.
나도 추워. <laughs>
근데 너무 이뻐요.
날씨만 맑았으면 대박인데.
맞아요. 벚꽃도 있고 채꽃도 있어요.
여기 산도 이뻐. 바위가 엄청 이뻐. 여기 날씨만 맑았으면 진짜 대박인데. 여기가 유채꽃밭이 국내 최대 규모라고 하더라고요. 작년에는 이맘때 축제다고 그랬는데 어제 뉴스에 보니까 날씨가 춥고 그래서 유채꽃들이 많이 죽었대요. 그래서 축제가 취소됐다고 하더라고요. 큰 기대를 안 하고 그냥 왔는데 생각보다 여기가 엄청 괜찮네요. 꽃 많은데? 아니 근데 축제가 취소될 정도면 여기 꽃이 원래 얼마나 많았다는 거야. 대박이네. 원래 더 많대.
어머, 이거 어떻게 돈 벌려?
몰라?
바탕화면.
영암에 이런 곳이 있습니다. 놀러 오세요. 내년에는 더 이쁠 겁니다. 추워. <laughs> 감기 걸리겠어요.
지금 너무 추워요. 바람도 많이 불어요.
꽃들 다 얼어 죽겠다, 야.
베트남에서도 유채꽃이 있는데요. 여기만큼 많지 않아요. 여기 너무 예뻤어요. 사진도 많이 찍으면서 좋은 추억 많이 저장했습니다.
<laughs> 동영상이지롱. 동영상 아니지? 응?
동영상이에요.
사진 줄 알았는데? 근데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엄청 이쁘다.
예상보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월출산의 아름다운 유채꽃밭들아, 다음에 날씨가 맑을 때 꼭 다시 만나자. 완도에 도착했습니다. 완도로 들어가요. 뭐 먹을지 고민하다가 날씨가 추워서 곰탕으로 몸을 데피겠습니다. 곰탕 하나랑 설렁탕 하나 시켰습니다. 이거 맛있다.
짜지 않고 간에 딱 맞아요.
소금으로 간하세요? 간이 안 됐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설렁탕, 곰탕,
이것도 주네요. 이것도 주셨어요.
야구르트.
하얀색으로 된 거 더 좋아해.
국밥 매니아야.
저걸로 넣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
새우젓?
새우젓. 이거 소금 대신.
아니야, 소고기는 안 어울려. 돼지고기가 어울리지.
알아? 맛있어.
고기도 맛있어?
응, 부드러워.
몸이 추웠는데 이거 먹으니까 따뜻해졌어.
맛있어?
고기도 냄새도 안 나고 괜찮네. 조금 더 맵게 먹어야 괜찮을 것 같아.
응.
다대기 넣어서 좀 맵게 먹어야겠어. 오케이, 딱 좋아. 빨리 드세요.
한국에서 한국 식당은 다 물티슈 공짜로 주네요. 베트남에서 다 따로 사야 하는데요.
저기 야경 되게 이쁜데. 어디? 완도타워야 저거. 완도타워.
감기 걸리겠어요. 저거 더 이쁘네요.
등대. 가자. 추워서 안 되겠다. 여병대로 예약하고
꽃.
이런 거 안 찍어도 돼. 들어갑시다. 일부러 떨어져서 자라고 이렇게 했어.
그래.
<laughs> 100만 동짜리.
5만원. 힘들어라.
어? 화장실 어디예요?
여기 되게 오래돼 보인다. 이거 봐, 곰팡이 같은 거 좀 있고. 이런 거는 좀 아쉽지. 이상으로 생애 첫 완도까지 가는 여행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